놓치지 마세요. 의료비 고민을 덜어주는 국가지원제도. 급성질환이나 중증질환으로 중환자실 치료를 받고 계신가요? 갑작스런 질병으로 인해 치료비가 고민이신가요? 이러한 상황에서 큰 도움이 되는 국가지원제도를 소개합니다. 의료지원제도. 질환으로 과도한 의료비가 발생한 경우에 국가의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긴급 의료비 지원. 중한 질병 또는 부상으로 수술, 입원 치료가 필요하며 의료비를 감당하기 곤란한 분들 중에서 세대별 주민등록표에 기재된 가구 구성원의 소득이 중위 칠십오 퍼센트 이하이고 일반 재산이 아래 기준 이하이며 최근 육 개월 이내의 금융재산 평균 잔액이 육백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삼백만 원 한도 내에서 의료비 지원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재난적 의료비 지원. 입원 외래 구분 없이 동일 질환 진료로 발생한 본인 부담 의료비가 기초생활수급자나 차상위 계층의 경우 팔십만 원 이상, 소득 구간별로 백이십만 원에서 사백십만 원 이상 발생한 경우에는 연간 백팔십 일 이내 삼천만 원 한도 내에서 횟수 제한 없이 본인 부담금의 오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의료비 지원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암환자 의료비 지원. 성인암의 경우 본인 일부 부담금의 최대 삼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까지, 소아암의 경우 백혈병은 최대 삼천만 원, 그 외 암종은 최대 이천만 원까지 의료비 지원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생계 지원. 앞서 설명드린 의료비 지원 외에 생계비에 대한 국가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제도에는 생계 유지에 필요한 비용 또는 현물을 지원받을 수 있는 보건복지부 긴급생계비 지원, 생계비, 의료비, 주거비 등을 지원받을 수 있는 국민기초생활보장제도, 생계지원, 주거지원, 문화, 법률 등 기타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차상위 계층 지원이 있습니다. 놓치지 마세요. 의료비 고민을 덜어주는 국가지원제도. 아직도 많은 분들이 이러한 제도를 몰라서 혜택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병원 사회사업팀에서는 필요한 지원을 최대한 받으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